새벽 세 시 이십 분 월요일 날 또 연휴가 와서 오늘 한글날. 와, 이 세종대왕이 이거 한글 안 만들어 놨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저처럼 이렇게 어, 대개 외국 책을, 일본, 미국 책을 저도 많이 보지만 그걸 우리말로 뭐든지 이렇게 하다 보면, 야, 이거 우리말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날 뻔 알았어. 자, 세 시 이십 분이 지나고 책들 뭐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납니다. 최악의 상황이라는 이 표현이 생각이 나는데, 요즘 주변 듣는 소리, 지금 돌아가는 꼴을 보면 나라가 최악의 상황이 지금 치닫고 있지 않는가. 내 주변에 이런 분이 있었습니다. 싱글인데 혼자 사는 분이신데 어디 외국인 모임에서 한 이, 삼 년 전에 만나게 됐는데, 이분이 그 만날 때마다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외국인 모임인데 올 때는 수수하게 옵니다. 근데 그 생활하는 걸 보니까 그 외국 대사관, 뭐 일 급 대사관 이런 데는 아니고 조금 이 급, 삼 급 이런 <laughs> 대사관, 아프리카라든지 <laughs> 그런 대사관들을 다니면서 그 행사를 할 때 그 꽃, 꽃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거를 하신다는데, 스토리를 들어보니까 일본에 유학을 갔었다는 거예요. 아가씨 때. 그때만 해도 잘 나갔다는 겁니다. 아버지가 아주 양반 출신의 아버지가 세상 물정 모르고 컸던 아버지가 <laughs> 유학을 보내줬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다 망하면서 일이 터진 겁니다. 그 패션을 공부하러 갔다는데 압구정동에 와서 두 번인가 말아먹고 또 이제 살 길이 의식하니까 감각이 있으니까 그런 꽃 쪽에 들어가서 이제 살아온 모양인데, 이분이 보니까 그런 아주 대사관들 그 파티 뭐 이런 거 화려한 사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분이 최근에 보니까 또 뉴질랜드 여행을 간답시고 동경에서 근무하는 일본 그 아주 세계적인 브랜드 회사에 근무한다는 일본의 여성과 같이 동행을 했는데 뉴질랜드 가서 또 한 일주일간 갔다 왔다고 그러고, 그러더니 그 이후에 상황이 아주 악화되는 것 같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사업을 해준다는 어떤 이상한 남자를 몇 년 전부터 만났는데 중국에서 뭘 갖다가 판다는데 딱 들어보니까 혹시 사기꾼 아닌가. 그래서 회사를 운영한다 그러다 돈이 떨어지면은 운영자금을 대돌라고 그래서 한 달에 오백만 원씩 그 사람이 생활비로 줬다는 거예요. 이게 뭔 일일까? 이 여자의 집을 담보로 <laughs> 놓고 회사의 운영자금이랍시고 하면서 생활비 주면서 그걸로 뜯어먹고 산 거예요. 그 남자놈이. 얘기에 들어보니까 자기 돈을 빼먹은 꼴이 되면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사탄이 난 거예요. 사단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자하고는 이제 도저히 집이 지금 넘어간다는 사실을 아마 간파를 한 모양인데 <laughs> 얘기를 들으면서 순진한 사람을 베껴먹는, 음, 저건 언제든지 있는, 있는 상황인데. 그 다음에 이 정치하는 이 윤석열이 머리로는 도저히 모든 게 안 돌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저 뭐 우리 구청장 선거가 오늘 있는 모양인데, 또 뭐 이번 주에는 또 수능 시험도, 수능 시험이 언제지? 요즘 그 시기를 안 봤더니 이게 모르겠네. 좌우간 이 이렇게 제가 보는 상황은 내년은 최악의 상황이 전개되지 아니할까. 특히 융자를 많이 쓴 사람들, 부동산에 올인해 놓은 사람들, 아파트 값이 오른다고 웃기는 소리들을 허, 하더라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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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보화 사회라는 게 말이야, 이 사기꾼 같은 놈들이 전혀 반대 상황을 아주 덮어놓고 얘기하는 놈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모르겠습니다. 거창한 사람은 보는 건 없는데 우리 동네 그 다음에 주변에 조만하게 그냥 새끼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을 싹 이렇게 길거리를 보면서 뭔 짐작을 하는데, 음, 이런 거창한 걸 봐서 뭐를 하는 것보다 대개 이 유튜버 이 새끼들 전부 다 사기꾼이야, 사기꾼들. 절대 그놈들 하는 말을 믿으면 그중에 그중에 옥석을 가릴 수 있어야지. 뭐 봤으니까 그렇다. 뭐 아파트 가격이 다시 오른다더라. 저 꼴통 같은 저 알코올 중독자가 이 나라를 이리저리 흔들라고 하는데 저런 멍청한 머리 가지고는 도저히 나라가 기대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이 살아가는데도 얼마만큼의 이 trial and error가 필요한 건데 저놈은 이 술만 처먹고 살았거든. 너무 돈으로. 검은 뭔 목적이 있는 놈들의 술을 처먹고 사는 사람들이거든. 그 여자를 선택하는 꼴에서부터 저런 정신 나간 여자를 그 마누라로 선택하는 그런 선택력, 그 다음에 장모, 장모를 보면 저 완전히 사기꾼인데 저런 여자를 장모로, 여자를 보려면 장모를 보라잖아. 동양이나 서양이나 똑같아. 누구 밑에서 커? 사기꾼 밑에서 크면 사기꾼이 될 수밖에 없지. 응? 얼굴을 보면 천박하고 고상함이 하나도 없는 사기꾼처럼 돌아다니잖아. 이런 지도자 밑에서 뭔 밝은 뉴스를, 밝은 뉴스가 없어. 내가 만들어낸 수밖에 없네. 음, 금년 연말이 이제 오는데 내년은 우리보다 대단한 독일이란 나라도 지금 휘청거립니다. 거짓말로 성장 성장했던 중국이 지금 나자빠지고 있고 미국은 최고의 경제 지수가 나온다고 하는데 사람들은 계속 파업을 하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엄청나거든. 금리는 엄청나게 높아져 있고 우리나라는 신용도 별 볼 일 없는 놈들이 미국보다 금리가 낮은 상황에서 지금 뭘 해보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웃기는 소리지. 빚이란 빚은 다 갖다 써놓고 나도 비슷하 이렇게 망한 사람이잖아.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야 된다.